자, 237 스포츠 교실로 오세요. 예원 237 스포츠 교실. 자, 입니다. 아이고, 야, 좀 안으로. 똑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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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바로. 똑바로 해. 아이고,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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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살리고.
아이고,
자, 멋있게, 멋있게, 멋있게,
멋있게.
하나, 둘, 셋, 넷, 셋, 넷, 살리고, 다섯, 여섯, 일곱, 살리고, 살리고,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리고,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스윙 딱 해.
채트세, 채트세. 먼저 들어야 돼. 공주세.
하나, 둘, 셋, 넷, 여섯, 둘, 셋, 둘.
죽었다.
아이고, 체력 좋다. 체력 좋다. 하나, 둘, 아이고, 아이고. 센서가 반응을 느꼈습니다. 자, 센서.
어깨, 오른쪽 어깨, 오른쪽 어깨, 어깨, 좋아, 어깨, 어깨, 좋아, 어깨, 어, 좋아,
가지고 차 가지고 싹 돌면 자전거 타고 오시거든요.
네, 아,
그게 한 25분쯤 되거든.
좋아,
아, 형님 내가 몇 시에 출근하는지 그 매일 안 보는 줄 알아요? 우리 이문장 의원님 딱 20분 되면 여기 싹 걸어 올라오시는데.
좋아, 좋아, 아이고, 수고하셨어요.
<laughs>
마마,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네.
출근해야 되니까.
안녕하세요.
아이고, 잘 쳤습니다.